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찾아가는 환대교육 종사자 대상을 교육을 받게 된 마포관광정보센터 안내사 유건상입니다. 어, 먼저 서울시 관광협회에서 이런 좋은 교육의 기회를 주신 거를 감사하게 생각을 드리고요. 그리고 사실 뭐 평소에는 생각을 했었지만 정리가 잘 안 됐던 내용들, 뭐 뉴노멀이라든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관련된 뭐 서비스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강의를 들으니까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었고 정리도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강의 내용 중에 어, 손님에 대한 권리의식, 그리고 저희 이제 종사자들이 어떤 식으로 손님을 대해야 될 것인가, 그리고 어떤 식으로 손님한테 대응을 해야 좀 더 많은 피드백과 그다음에 좋은 효율을 올릴 수 있을 것인가, 뭐 다양한 내용들을 강의를 들었기 때문에 뭐 이 내용을 이용을 해갖고 현업에도 좋게 이용을 할 수 있을 좋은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.